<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9장 35절에서 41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9장 35절에서 41절. 제가 하나님 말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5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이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도 맹인인가? 41절 같이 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내용은요, 9장 전체에 이제 마무리를 하는 그런 결론적인 내용인데요. 이 요한복음 9장 앞부분에 보면은 예수님께 행하신 여섯 번째 표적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의 그 눈을 주님이 열어주신 것입니다. 다시 보게 하신 사건이 이제 앞부분에 나오는데, 그 표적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자신이 세상에 빛 되심을 증거하셨습니다. 날 때부터 맹인인 자, 그는 또한 동시에 거지였습니다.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누구의 죄 때문에 저자가 날 때부터 맹인이 된 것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근데 주님 대답하셨죠. 저 자기의 죄도 아니고 부모의 죄도 아니다. 그러니까 우연이 아니지만 그를 향한 하나님의 선한 목적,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실 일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맹인이 고침을 받아 이제 주의 백성으로 세워지는 참으로 복된 모습이 나오는데요. 결국 이 맹인의 모습은, 고침받은 맹인의 모습은 누구의 모습입니까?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 역시 날 때부터 영적인 맹인들이었습니다. 근데 주님이 우리에게 빛을 비추어 주셔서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빛 가운데 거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족해서 이 우리의 마음에 탐욕을 품어서 우리의 눈이 어두워질 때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대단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용서받은 의인입니다. 용서받은 죄인입니다. 좀 말이 좀 희한하게 될 수 있지만 용서받았지만 또 여전히 죄인이에요. 죄성이 남아있어요, 우리 속에. 그래서 우리는 뭐가 필요합니까? 주의 전적인 은혜가 매 순간, 예수가 매 순간 필요한 복된 자들입니다. 제가 자주 들어가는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여러 신학생들이 목사님 쓴 아티클을 좀 읽는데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아주 간단한 내용인데 제 마음에 좀 감동이 돼서 한번 읽어드릴게요. 어느 고아원에서 자란 맹인 소녀가 20년 만에 생모를 만났습니다. 이 소녀는 울부짖었습니다. 어떻게 앞을 보지 못하는 딸을 낳자마자 버릴 수 있었어요? 라고 물었어요. 그때 어머니가 더듬거리며 다가와 이렇게 울먹였습니다. 미안하다, 딸아. 나도 맹인이었기에 널 키우는 것이 불가능했단다. 이처럼 알면, 상대방에 대해서 조금씩 알게 되면 이해할 수 있는 오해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교회 안에서 서로 이해하는 것, 한 오이코스 안에서 서로를 이해하는 것, 그렇죠? 하루 만에 되지는 않죠. 시간이 걸리죠. 그러나 서로를 주 안에서 알게 되고 이해하게 되면 또 오해는 풀 수 있고요. 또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고린도 교회의 주님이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사랑은 오래 참고 모든 것을 견디어 준다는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주의 은혜로 눈을 뜨게 된 이 사람, 구원의 은혜를 받은 이 사람이 어떤 모습으로 변해갑니까? 좀 다르게 표현을 한다면 주님이 이 사람을 어떤 자로 세워가시는지를 오늘 본문이 증거해 줍니다. 먼저 이 바리새인들, 이 종교 지도자들은 이 맹인이었다 고침받은 그 자를 다시 부릅니다. 신문하기 위해서 부릅니다.
이 바리새인이 이 회복된 사람을 부른 이유는 모든 일을 무마시키려고 부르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합니다. 날 때부터 맹인된 자가 아무런 조건 없이 은혜로 회복되었다는 것을 그들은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모든 것이 율법의 행위의 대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은혜로 받는 것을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구원받은 것이 우리의 행위의 대가로 받은 것입니까? 결코 아니죠. 우리 모두는 죄인이에요. 그러니까 전적으로 부패한 죄인들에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자가 눈을 뜨게 되고 이제 지금 보게 되었는데, 그가 어떤 고백을 합니까? 그가 어떤 증언을 하고 있는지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잠시 살펴보고 싶은 것은 하나님께서 이 맹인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그 베푸신 은혜의 그 배경을 잠시 한번 살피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번 구약성경 이사야서 42장 18절을 읽겠습니다. 42장 18절 다 같이 시작. 너희 못 듣는 자들아 들으라. 너희 맹인들아 밝히 보라. 19절 맹인이 누구뇨? 내 종이 아니냐. 누가 내가 보이는 내 사자같이 못 듣는 자겠느냐? 누가 내게 충성된 자같이 맹인이겠느냐? 누가 여호와의 종같이 맹인이겠느냐? 18절 한번 다시 띄워주세요. 뭐라고 증거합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너희 못 듣는 자들아 들어라. 너희 맹인들아 밝히 보라. 그럼 여기서 지금 못 듣는 자들, 귀머거리들과 맹인들이 누굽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근데 18절과 19절을 같이 살펴보면은 이 듣지 못하는 자들, 이 맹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아닙니다. 한번 19절 가보죠. 19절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맹인이 누구냐? 내 종이 아니냐. 내 종이 아니냐. 그러면서 이 맹인이 누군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시는데 누굽니까? 내 사자, 내게 충성된 자. 그리고 마지막에 누가 맹인이라고요? 여호와의 종. 18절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못 듣는 자로 맹인으로 소개하는데 19절에서는 누가 맹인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까? 여호와의 종이. 이 여호와의 종이 누굽니까?
궁금하시죠? 수요일 날 이사야서 특강이 있습니다. 꼭 오셔서 이 종이 누군지 여러분 배우셔야 합니다. 예, 귀한 말씀이 선포될 거예요. 2월 달 수요 예배 시에 이사야서 특강이 있으니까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여호와의 종은 오실 예수님입니다. 오실 예수님. 오실 예수님이 맹인처럼 듣지 못하는 자가 되었음을 증거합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맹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여호와의 종이 맹인이라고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무엇을 증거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구원은 그의 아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백성들의 그 어두운 그 맹인된 현실에, 즉 그들의 고난에 참여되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조금 다르게 표현을 한다면 자기 백성들의 눈을 뜨게 하시려고 주님이 누가 되신 겁니까? 맹인이 되시고 그의 백성들을 어둠에서 건져내어 빛으로 들어가게 하시려고 주님이 어디로 들어가셨습니까? 어둠으로 들어가신 것입니다. 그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 좋은 예가 요한복음 11장에 나옵니다. 예수님이 이 무덤에 나흘 동안 있었던 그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표적, 여러분 기억하시죠? 주님은 그를 살리실 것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근데 요한복음 11장 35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뭐 하신 내용이 나옵니까? 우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왜 무덤 앞에서 주님이 우시는 것입니까? 이 죽은 자를 살리는 것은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근데 왜 예수님이 우십니까? 너무나 기뻐서 우시는 것입니까? 예수님이 우시는 이유는 앞으로 이루실 그 구원의 현실을 생각하셨기 때문입니다. 무덤 속에 있는 나사로, 죽음에 갇혀있는 나사로를 살리는 배후에는 앞으로 예수님이 무덤에 들어가셔야 함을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증거하셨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그 말씀에 무엇이 암시되어 있는 것입니까? 그의 죽으심입니다. 그의 장사되심, 그가 무덤에 묻히심이 암시되어 있는 거잖아요.
어둠에 갇혀있는 여러분과 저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어디로? 어둠으로, 죽음 가운데로, 무덤으로 들어가시는 것입니다. 어둠이라는 조금도 찾아볼 수 없는 참빛 되신 예수님께서 마치 어두운 맹인처럼 사람들에게 눈이 가리워져서 희롱당하시고 죽음을 당하시며 캄캄한 무덤 속에 거하시는 거 왜요? 여러분과 저를 어둠에서 건지시기 위함입니다. 우리의 이 맹인됨, 이 우리의 어두움 주님이 다 가져가시고 대신 주님이 소유하신 그 생명의 빛을 우리에게 어떻게 하신 거예요? 비추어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구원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배경의 말씀에 이 이사야 42장이 연결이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날 때부터 맹인했던 이 불쌍한 사람의 육신의 눈이 띄어졌습니다. 근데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그의 영적인 눈이 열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참 빛에 대해서, 주님에 대해서 뭐 합니까? 증언하기 시작합니다. 그의 입술이 열렸습니다. 그의 영적인 눈이 열린 후 그의 입술이 열려서 그가 무슨 일을 합니까? 예수를 증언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구원의 은혜를 받은 증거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입술로 주님을 뭐 할 수 있습니까? 증언할 수 있습니다. 그가 구주시다. 그가 주님이시다. 그가 약속하신 메시아시다. 그가 그리스도시다라고 우리 뭐 할 수 있습니까? 증언할 수 있는 자입니다. 이 날 때부터 맹인된 자, 회복된 자가요, 예수가 나를 보게 하셨다고 증언했고요. 그는 또한 선지자라고 증언했습니다. 또한 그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라고 증언했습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33절, 33절 한번 읽어보죠. 다 같이 시작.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로다. 이 사람이 뭘 알고 있습니까? 뭘 믿고 있습니까? 이 예수는 위로부터 온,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38절 가보면요, 한번 가볼까요? 38절 다 같이 시작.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아멘. 구원의 은혜가 이 맹인에게 임하여서 이가 어떤 고백을 합니까? 주여 내가 믿나이다. 주여 내가 믿나이다. 그리고 그가 어떻게 했습니까? 절했습니다.
이거는 세배가 아닙니다. 이 절은 세배가 아니에요. 영어 성경에 절하는 자를 어떻게 표현했습니까? Worship으로 표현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믿음과 예배입니다. 믿음과 절함입니다. 여기서 절함은 무엇입니까? 예배입니다. 주를 믿는 자는 주를 증언하는 자로 세워지고, 또한 주를 믿는 자는 주께 뭐하는 자로 세워집니까? 절하는 자입니다. 주를 예배하는 자입니다. 우리의 모습이 증거되는 거죠. 구원의 은혜를 받은 성도는 예수를 증언하고 그에게 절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그에게 절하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예수 예배가 끝나는 게 아니죠. 이 주일 예배가 우리 일상으로 연결이 되죠. 우리가 당면한 모든 상황 속에 우리가 뭐합니까? 그 상황 속에 우리 주님이 하나님이심을 우리 믿는 자들이잖아요. 그리고 그에게 뭐 하는 겁니까? 마음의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그게 생활 예배입니다. 며칠 전에 병원에서 투병 중인 박명 권사님을 잠시 뵙고 왔습니다. 참 많이 힘든 상황인데 권사님을 통해서 귀한 믿음의 고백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권사님이 저에게 가장 먼저 해주신 말은 목사님 목말라요입니다. 너무도 목이 말라요. 너무 물을 마시고 싶다는 거예요. 물병이 바로 옆에 있었어요. 근데 물을 마실 수가 없어요. 물을 조금만 마시면 속이 너무 아파서 또 좀 있으면 다 토해내야 돼요. 그러니까 상상이 안 되는 고통이죠. 물이 조금만 들어가도 너무나 너무나 속이 아픈 거예요. 근데 그런 상황 속에 이런 고백을 하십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였지만 더 많이 사랑하지 못해서 너무도 죄송한 마음이 마음에 있다고. 오랜 시간 동안 주를 예배하고 살았지만 때론 나의 감정과 기분에 압도되어 예배할 때가 있어서 주님께 죄송한 마음이라고. 거의 한 달 가까이 거의 드시지 못했어요. 너무도 목마른 상황이에요. 그 고통이 너무도 심해요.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 이 권사님이 주님을 목말라 하고 계세요.
이게 은혜의 기적입니다. 세상에서는 결코 찾아볼 수 없는 모습입니다. 그 고통스러운 병상에서 주를 증거하고 있고 주님을 예배하고 싶은 복된 마음을 계심을 보고 주께 감사했습니다. 여전히 그 마음에 주님을 모시고 계시고 동시에 그 병상 중에 함께 하시는 주의 은혜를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집에 돌아오는 길에 다시 마음속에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무엇이 가치 있는 것인지, 정말 무엇이 중요한 것인지, 아무리 세상에서 잘 나가고 부하게 산다 할지라도 이 주님의 구원의 은혜 안에 거하지 않고 주님께 올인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병상 중에 계신 권사님이 도리어 교회에 덕을 세우고 계십니다. 투병 중에 계신 이 권사님이 도리어 교회에 은혜를 끼치고 계심을 볼 수 있습니다. 겪고 있는 그 고통 가운데 주의 선한 목적이 있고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본질을 놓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주의 말씀 앞에서 어떤 모습인지 돌아보시고요, 우리가 더욱 주님을 목말라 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믿음과 절함입니다. 이 믿음과 예배는 짝이에요, 짝. 파트너예요. 떨어질 수가 없는 관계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그를 증언하는 자고요, 동시에 그를 뭐하는 자입니까? 그에게 절하는 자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상황 속에서 저를 포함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주님께 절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게 복된 삶입니다. 주님이 영광을 거두시는 것입니다. 40절 한번 가볼까요? 40절 같이 읽어보죠. 40절 다 같이 시작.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도 맹인인가? 라고 물었습니다. 우리도 맹인인가? 거기에 주님 뭐라고 대답하셨습니까? 너희는 맹인이 아니다. 왜요? 그들은 스스로 여전히 뭐하고 있어요? 스스로 본다고 주장함으로 빛으로 오신 주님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희는 맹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스스로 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죄인 것입니다. 그게 죄예요. 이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이 사람이 결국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 맹인이었던 자가 이제 회복이 돼서 믿음으로 증언을 합니다. 바리새인들 앞에서. 근데 결국 그가 어떻게 됩니까? 34절에 보면 그가 유대 사회에서 출교를 당합니다. 쫓겨납니다. 생매장 당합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이 사람은 그가 출교당한 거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바다가 되는 것 같지가 않아요. 출교당한 거에 대해서 분하게 여기거나 억울하게 생각하는 내용이 언급되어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왜 그가 분하지 않았고 억울하지 않았을까요? 예수님 때문에, 예수를 믿는 믿음 때문에, 그를 증언한 그 믿음의 고백 때문에 유대 사회에서 쫓겨났어요. 근데 왜 억울한 모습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는 쫓겨난 것보다 더 큰 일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 큰 일 때문에 쫓겨난 것이 그리 크게 느껴지지 않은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에게 불려가서 신문을 받는 것, 결국 출교를 당한 것, 이 일이 그리 크게 여겨지지 않는 이유는 이 사람이 정말 큰 일을 경험했기 때문인데, 그 큰 일이 무엇입니까? 크신 주님이 이 사람을 찾아와 만나주신 것, 그 크신 주님이 이 사람에게 큰 구원을 주신 것, 큰 은혜와 큰 긍휼을 베풀어 주신 것, 그것을 믿음으로 소유했기 때문에 출교당한 것이 그리 크게 여겨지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고통, 해결되지 않는 여러 가지 문제들, 그게 언제 더 크게 여겨집니까?
크신 주님, 또 우리의 시선이 멀어질 때 아닙니까? 정말 크신 주님을 의지하고 그가 주신 그 큰 구원, 그 큰 은혜를 우리가 누리고 살게 되면요, 우리가 당면한 그 큰 어려움이 큰 어려움들이지만 그리 크게 여겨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게 성도의 삶입니다. 우리의 삶이 이런 삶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누리는 이 구원이 보통 구원입니까? 엄청난 구원입니다. 우리가 소연이 복음이 어떤 복음입니까? 우리가 섬기는, 오늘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우리를 붙드시고 지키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 주님이 어떤 주님입니까? 빛으로 오셔서 은혜의 빛을 그 비추신 그 주님이 우리를 천국에 입성한 그날까지 인도하실 것이고요, 우리가 당면하는 모든 복잡한 일 가운데 주님은 여전히 뭐 하실 것입니까? 은혜의 빛을 비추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뭐 하는 겁니까? 그 빛 되신 주님께로 나아가는 것이고 그에게 우리의 삶을 맡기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날 때부터 영적인 맹인들, 얼마나 비참합니까? 얼마나 불쌍한 자들입니까? 어둠에 갇혀 살던 우리들에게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가 말씀으로 찾아오셨습니다. 그가 성령으로 찾아오셔서 우리를 어떻게 하셨어요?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깜깜한 내 마음속에 은혜의 빛을 비춰주시고 여전히 그 은혜의 등불을 끄지 않으시고 우리 안에서 비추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그 주님이 우리 삶 가운데 그 은혜의 등불을 비추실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이 당면한 모든 상황 속에서 믿음의 가치관을 가지고 복음의 가치관을 가지고 힘있게 전진하는 복된 한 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잠시 증거했습니다.